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어느 한 코인 노래방.
코인 노래방으로 한 남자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전을 바꾸고 노래방 부스로 들어갑니다. 뭐 여기까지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곧바로 나오는 남성.
손에 뭔가 들려있죠?
뭐지?
손에 마이크가 들려있습니다.
어? 뭐, 마이크?
마이크 가져가는 사람 있어요. 저 마이크 비싸가지고.
음, 돈이 되나?
아, 근데 이제 그냥 나갑니다. 가게 밖으로 마이크를 들고 나갑니다.
네.
훔쳐가는 거였습니다. 마이크 절도였습니다.
얼굴, 얼굴도 완전히 그냥 당당하게 그냥 다 내놓고.
네.
그리고 이 절도 이후 남성은
팔 개월 후에 지금 노래방 상가 이 층에서 아까 마이크 훔쳐간 그 남자가 쓰레기를 아래쪽으로 버립니다.
뭐 쓰레기요? 어, 왜 저래?
아유, 아유, 아유. 네.
그리고 이 남성의 행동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이 남자가 지나가다가 노래방 입구 안쪽을 한번 보죠. 그래서 또 사장이 없으니까 예, 무슨 뭐 저 붙여놓은 안내문 막 뜯어내고.
왜 저래? 어.
예, 이 마이크 절도남은 왜 이런 행동을 할까요? 예.
이 남성이 마이크를 들고 간 날은 이 노래방에 두 번째 방문했던 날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 마이크 절도 전날엔 노래방 방 안에서 흡연을 하기도 했어요.
아.
이틀 연속 이런 일이 일어났죠. 흡연도 하고 다음날 씨씨티비를 보니까 마이크까지 들고 가는 일이 발생을 하니까 사장님은 누군가 가게를 훼손하고 마이크를 훔쳐갔다라고 신고를 합니다.
음. 어.
그래서 경찰의 사건 조사가 시작된 삼 일 후에 가해 남성이 마이크 한 개와 청소비 삼만 원을 주겠다고 합의 요청을 해옵니다.
음.
그런데 사장님은 합의를 해주겠다고 했어요. 뭐 큰 피해가 아니다. 또 영업을 하셔야 하니까. 그런데 다음 날 남성 손님이 마음이 바뀌었다면서 돈을 못 주겠다고 한 거죠.
어.
갑자기?
참 황당하죠.
네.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너무 이제 화가 났습니다. 이 손님 적반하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찰에 절도죄로 고소를 했습니다. 어, 경찰이 수사를 했고 결국 이 남성 형사 입건돼가지고 그 기소됐고요.
음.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절도죄 유죄 판결을 받고 벌금 삼십만 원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어, 진짜 손님이었어요?
예.
정말 노래방주도 아니고?
판결이 시월에 나왔잖아요. 사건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벌금형을 받은 지 한 달 만에 남성은 쓰레기 더미를 들고 노래방을 찾아왔는데요. 어, 노래방 문 앞에다가 쓰레기 무단 투기를 하고 영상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간판까지 훼손하고 사라졌습니다.
뭔가 있어야죠. 근데요.
저렇게 보복 반주하면 안 되지 않아요? 더, 더 처벌받지 않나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노래방 사장님은 남성을 다시 재물손괴로 고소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는 가해 남성의 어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우리 아들이 삼, 사 년 전부터 우울증과 조현병을 앓고 있다. 특히 요즘에는 알코올 중독에까지 빠져 있는데 정신병원에 내가 책임지고 입원을 시킬 테니 좀 봐주면 안 되겠냐, 이렇게 이제 하소연을 하는 연락이 온 거죠.
사장님은 이 남자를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는 것, 그리고 남성이 다시는 노래방에 오지 않는 것, 이 두 가지 조건과 합의금 사십만 원의 고소를 취하했습니다.
음. 간판이 훼손됐으면 더 들었을 수도 있는데 이 정도로 그냥 해주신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이렇게 해서 사건이 마무리되는 줄 알았는데, 알았는데 고소 취하 삼 개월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그 남자가 다시 노래방을 찾아왔습니다.
왜? 왜 그래? 어?
네, 삼 개월 후에 다시 찾아왔어요.
왜 저 가게에만 저렇게 하는 거야?
와.
자, 이때 가게 앞에 뭘 놓고 갑니다. 화분이었는데요. 그런데 그
어?